사법부가 계엄에 동원됐다는 의혹이 존재했습니다. 왜냐? 십이월 사일 새벽에 대법원발 보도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 보도 두 개 다시 한번 또 보고 갑니다.
조선일보.
네.
네, 좀 올려주세요.
어, 자, 심야 간부회의 진행한 어, 속보들이 있었고, 그리고 내용이 비상계엄에 따라 사법권의 지휘와 감독은 계엄사령관에게 옮겨간다.
음,
계엄사령관 지시와 비상계엄 매뉴얼에 따라 향후 대응을 마련할 것이다. 이런 내용이었죠.
이런 게 있었잖아요.
네. 예예.
근데 이것과 관련해서 이번에 내란 특검이 입장을 밝혔는데요. 사법부의 계엄 관련성은 없다고 명확하게 결론을 지었습니다.
아.
짧게 한번 살펴볼까요?
비상계엄 당시 법원행정처 담당자, 계엄사령부 담당자를 모두 조사하고 통신 내역도 확인한 결과 비상계엄 당시에 조희대 대법원장이나 천대엽 법원행정처장 등이 비상계엄 관련 조치사항을 준비하거나 논의하기 위한 간부회의를 개최한 정황은 확인되지 않았다.
어?
어,
근데 이런
어.
그리, 그리고요.
그리고 또 예, 지난해 십이월 사일 오전 영 시 삼십삼 분쯤 대법원이 계엄 상황에서 형사재판 관할을 검토 중이라는 보도가, 영 시 사십육 분에는 대법원 관계자가 계엄사령관 지시와 비상계엄 매뉴얼에 따라 향후 대응을 마련할 거라는 보도가 있었다고 말했다.
네.
하지만 조 원장은 영 시 사십 분쯤, 천대엽 처장은 영 시 오십 분쯤 대법원 청사에 도착했기에 이들이 주재한 자리에서 앞서 언론 보도와 같은 논의가 진행됐다고 보기는 어렵다.
예.
아 도착 시간으로요?
보도가 먼저 나왔고 도착은 나중에
예.
음.
했다.
네, 그래서 이제 사법부는 계엄에 전혀 관여하지 않았다, 이렇게
아.
근데 이게 이제 도착 시간으로 된 것을 보고 저도 조금 의문이었던 것이 사실은 실무자들이 먼저 나와서 그 부분에서 검토를 당연히 했을
결론 지었습니다.
했죠.
것이고 그 검토도 실무자들이 자발적으로 한 게 아니고 뭔가 유선 뭐 유선으로라도 지시가 이루어졌어야 가능한 일인데 그 도착 시간 가지고 이렇게 판단하는 게 조금 전 의아하더라고요. 네.